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참나. 관심만 있어? 딱 기다려.
나는 하나? 이게
나는 이 박스채로 왔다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뭐야 저기도 뭐야?
나는 하나? 이게 저 레고를 보내주신다고 하나만 보내주시는 줄 알았어.
아니 박스 크기 뭐야? 뭐 다르냐? 박스 크기가?
근데
뭐지? 아니, 블리자드 형님들 요새 손절 빌드업 하시나? 아, 얼굴 크기는 좀 아니지. 얼굴 크기. 아니 얼굴 크기가 저 정도로 차이 나면 좀 에바지.
넘어가겠다냥! 짜잔! 이게 무엇일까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이게 저번에 레고를 보내주신다고 연락이 왔었거든? 하나만 보내주시는 줄 알았어. 근데 전 시리즈를 다 보내주신 거야.
어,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어, 어 차별할 수도 있어요. 저라도 아마 차별했을 거예요. 서새봄님이면. <laughs>
내가 하나씩 보여줄게요. 우선 이건 하나무라인 것 같아. 맞죠? 하나무라. 어? 이건 눈반이 같은데? 눈반이? 뒤에가 왕의 길이네요. 왕의 길. 여기 보면은 내가 맨날 여기 집안에서 그 힐 먹잖아. 정크랫으로. 자, 여긴 어디일까요? 도라도 맞아요. 내가 여기 제일 좋아하는 곳. 여기 다리 밑에서 정크랫으로 맨날 캐리하잖아요. 이게 아이엠발데인 것 같은데? 그쵸? 그 트레일러 있잖아. 화물 타고 가는 트레이서랑 위도우인 것 같고요. 그 다음 맨 밑에 마지막에 하나가 있어요. 됐다 큰 것 같아. 와우. 파라랑 메르시랑 리퍼랑 윈스턴. 이거. 이렇게. 어이씨 무거워. 이렇게 해서 우리 하나만 뜯어볼까요? 아 너무 아까운가? 너무 너무 제일 작은 걸로? 아 너무 아까운가? 정말 고마워요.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능 눈썹칼. 나 레고가 어렸을 때 비싸서 엄마가 딱 하나를 사주셨어. 레고 사달라고 막 쫄랐는데 도안이 있네, 도안이. 이렇게 해서 이걸 보고서 완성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리고 위도우, 어, 모가지 잘린 위도우가 보입니다. 모가지 잘린 위도우가 보이고, 이건 뭐지? 아, 오, 스티커 오버워치 마크. 아빠가 또 나한테 이런 걸 보내주셨구만. 갖고 싶다고? 뭐 우리 하나 정도는 블리자드에서 허락을 한다면, 만약에 트수들한테 준다면 뭘 주고 싶냐면 두 번째로 큰 바스티온을 주고 싶군요. 왜냐고요? 전 바스한테 관심이 없거든요.
제일 주기 싫은 거 일 순위. 디바 라인은 절대 주기 싫어. 절대 죽어도 주기 싫어. 두 번째로 주기 싫은 거. 의외로 겐지 한조. 왜냐면 이쁘, 이쁜 거 같아서. 이쁘게 나온 거 같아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한번 날 잡고 크리에이트 방송으로 레고 조립 방송 해봐요.
근데 나 레고 진짜 조립 못하는데 괜찮아요? 난 미리 말해.